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목사님도 벌써 반팔을 입었어요. 날씨가 무더워지는 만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이 더 뜨겁게 느껴지는, 그렇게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우리 초등부 예배 언제부터 드리나요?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5월 3일, 5월 10일은 가정에서 함께 예배하고요. 5월 17일 날은 신약 사경회로 교회에서 부모님과 함께 본당에서 예배할 거고요. 5월의 마지막 주일 24일에 함께 우리가 예배드렸던 지금 목사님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초등부실에서 함께 예배할 거예요. 5월 24일 기억해서 그날에 모든 친구들이 함께 나와서 함께 예배하는 것을 꿈꾸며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그래 주실 거죠? 5월 24일부터 함께 예배할 텐데 그날을 간절히 바라고 간절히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의 말씀을 살펴보았어요. 마태복음 13장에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 네 가지 밭의 비유라고 알려진 유명한 말씀이죠. 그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 농부가 씨앗을 뿌렸대요. 그런데 그 씨앗이 네 가지 밭에 뿌려진 거예요. 첫 번째는 길가, 두 번째는 돌밭, 세 번째는 가시떨기, 네 번째는 좋은 땅이요. 길가는 사람들이 자주 왔다 갔다 하는 땅이에요. 그래서 그 씨앗이 뿌려지면 그 씨앗이 그곳에서 자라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발에 치이기도 하고요. 다른 새가 와서 먹어버리기도 하고요. 가져가 버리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씨앗이 자라날 수 없었다, 없는 곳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돌밭은요, 잠깐 씨앗이 뿌려졌다가 씨앗이 뿌리를 내리려다가 곧 해가 뜨고 그러면 금방 그 뿌리가 말라버려서 금방 죽어버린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가시떨기 밭은 그래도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자라날 수 있지만 주변에 가시떨기가 있어서 영양분을 그 식물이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주변 식물들이 다 가져가게 돼서 온전하게 자랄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었대요. 이 말씀은요, 사실 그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9절 말씀 그 이하의 말씀을 읽어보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그 말씀에 잇대어 생각해보면 이 말씀은 우리의 마음밭이 어떠한 마음밭이어야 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본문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혹시나 길가와 같은 마음인지, 돌밭과 같은 마음인지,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인지, 좋은 땅인지를 살펴보아야 한다는 말씀인 거죠. 사랑하는 친구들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시간들이 길어지고 영상에서 예배 드리는 시간이 길어졌는데, 이러한 예배가 너무나 익숙한 나머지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짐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나에게 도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익숙한 것 중에 하나, 그냥 주일날 앉아서 시간을 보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느껴진다면 우리의 마음은 좋은 땅이 아니라 길가, 돌밭, 가시떨기와 같은 밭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비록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없는 환경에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마음이 좋은 땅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졌을 때 그 말씀을 뿌리내리고 자라서 열매 맺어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요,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요, 씨앗이 중요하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뿌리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밭에 씨앗이 뿌려졌어요. 그 씨앗이 자라나고 열매 맺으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뿌리를 내리는 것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더 온전하게, 더 간절하게 나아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가지는 씨앗을 뿌리 내리는 거예요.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그 시기를 위해서 우리는 지금 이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인지도 몰라요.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있는 이 시점 가운데 하나님, 내 믿음의 뿌리가 더 깊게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더 깊게 내려가기를 원합니다. 더 하나님에 향한 사랑이 더 깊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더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더 멀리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시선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마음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에게 있는지 아니면 세상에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지 아니면 내가 기뻐하고 내가 즐거워하는 그 어떤 것에 있는지 살펴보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 내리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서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좋은 밭이 중요하다라는 얘기예요. 우리의 마음밭이 좋은 밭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뿌려져도 우리는 열매 맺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는 어떠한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면서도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모습들이 드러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밭이 좋은 땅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좋은 땅이 되어야 돼요. 사랑하는 친구들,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떨기를 좋은 땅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요? 그 땅을 갈아엎어야 합니다. 좀 어려운 단어로 기경해야 돼요. 그래서 낫이나 홈이나 삽을 통해서 그 땅을 갈아엎어야, 뒤집어 엎어야 돼요. 그래서 씨를 뿌려서 그 씨앗이 뿌리 내리기까지 잘 자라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 이 시간 가운데에서도 내 마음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이 부족하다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마음이 연약하다면 우리는 지금 우리의 마음을 기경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될 때에, 그렇게 좋은 땅이 될 때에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는다고요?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맺는다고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모든 친구들의 마음밭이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떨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좋은 땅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졌을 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중요한 것 한 가지는요, 열매 맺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농부가 그 땅에 씨앗을 뿌렸어요. 어떤 것을 기대했을까요? 농부가 바라는 것은 그 씨앗이 뿌리 내리고 자라고 성장해서 열매를 맺는 것을 원한다라는 거죠.
똑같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뿌려졌어요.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무엇을 원하시고 계실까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졌을 때 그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걸 원하실까요? 아닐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말씀이 나에게 읽혀져서, 그 말씀이 나에게 다가와서 하나님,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갈까요? 라는 것을 생각하고 고민하고 내 지금의 이후의 삶까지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 열매 맺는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주셨어요. 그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그 말씀을 가지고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고민하는 게 필요하고요. 생각하는 게 필요하고요. 내가 오늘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오늘 무슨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내가 오늘 어떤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행동하는 것이 필요하다고요. 그 행동하는 삶, 그것을 오늘 말씀은 열매 맺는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30배, 어떤 사람은 60배, 어떤 사람은 100배의 결실을 맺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바라보면, 100배의 결실을 맺는 사람들을 바라보면 부럽기도 할 때도 있을 거예요. 몇 배의 결실을 맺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뿌려진 그 말씀의 씨앗을 어떻게 하면 자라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열매 맺게 할까? 그것을 고민하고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가지 꼭 기억합시다. 씨앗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좋은 밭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열매 맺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특별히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좋은 밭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마음 밭이 하나님 앞에 좋은 밭인지 고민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기경에서 갈아엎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이 나의 마음 가운데 있기를 기도하고 원하고 그렇게 살아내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끝마다 원망하고 짜증내고 화내는 우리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처럼 살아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내 엄마를, 내 아빠를, 내 친구를, 내 동생을 사랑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기쁘게 받아주신다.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마태복음 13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천국 하나님 나라의 삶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도 우리는 똑같은 여정, 똑같은 일정들을 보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특별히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마음이 좋은 밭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자라나게 하고 열매 맺게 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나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감사해하고 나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즐거워하기를 원하는, 또 그렇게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네 가지 밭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셨는데 우리 마음 가운데 길가와 같은 마음, 돌밭과 같은 마음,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이 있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혹여나 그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화내는 우리의 모습이었다면 하나님, 그런 마음들을 주님의 말씀으로 갈아엎어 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좋은 땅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질 때 좋은 땅이 되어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세 가지 중요한 부분을 나누었습니다. 씨앗이 중요하고 좋은 밭이 중요하고 열매 맺는 것이 중요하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것을 기억하면서 믿음 가운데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좋은 땅이 되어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삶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